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제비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기온이 좀 떨어졌다고 해도 많이 무덥고 조금 어, 입맛도 없고 그러시죠? 네, 이럴 때 좀 새 맛으로 수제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수제비 해보겠습니다. 자, 육수를 먼저 내야 되는데요. 어, 밀가루는 이렇게 종이컵으로 두 컵 분량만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필요한 육수를 내는데, 어, 육수물은 일 점 오 리터를 잡아주세요. 자, 육수 멸치 굵은 게 들어가는데 좀 귀찮더라도 똥은 빼야지만 씁쓸한 맛이 없습니다. 하고 다시마 조각 낸 거 한 움큼, 양파는 중간 거 반 개만 내주세요. 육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반 개도 충분합니다. 통으로 넣는 것보다 칼집 좀 넣어서 넣어주면 이 즙이 빨리 빠지겠죠. 육수를 빼는데 강불에서 하는 것보다 한 중불에다가 좀 맞춰서 뭉근하게 빠져나오도록 맞춰주세요. 어, 반죽을 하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십시오. 자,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밀가루는 이백 그램인데 이렇게 종이컵으로 깎으면 두 개가 이백 그램이 돼요. 반죽을 할 때 소금 반 티 정도만 넣어주세요. 반죽할 때 계란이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물 조절을 좀 봐가면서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게 밥수저 용량이니까요. 일단은 한 다섯 개만 넣어서 반죽을 해보고 되다 싶으면 물을 더 넣으면 좋겠죠. 다섯 수저 넣었더니 약간 되네요. 두 수저만 더 추가합니다. 두 개를 더 추가했어요.
이 수제비 반죽은 좀 쫀득쫀득한 맛을 느끼려면요, 조금 매번 매매 이렇게 좀 치대줘야 됩니다. 자, 반죽이 다 치대졌으면 이걸 떼기 전에 어, 야채를 좀 썰어 놓으세요. 수제비에 들어갈 호박 좀 채 썰어 놓고 감자도 좀 썰어 놓고 파, 고추 등등 썰어야 좋겠죠. 음, 납작납작 하세요. 감자는 그냥 바로 넣어도 되는데 이 전분이 있으면 조금 걸쭉한 게 있어서 맑게 하기 위해서 담궜습니다. 이거는 편하실 대로 바로 썰어서 넣어도 되고 기다릴 것 같고 색깔이 변할 것 같다 그러면 썰어서 이렇게 찬물에 잠시 담궈두면 갈색도 방지하고 맑, 맑게도 하고 좋습니다. 대파 한 뿌리 살짝 얼큰했으면 해서 어, 청양고추 배 갈라서 한 두 개 정도만 좀 넣어서 매운맛을 내주겠습니다. 마늘을, 다진 마늘을 넣어도 좋은데 어, 수제비를 좀 맑게 먹게 하, 먹기 위해서 그냥 마늘 향만 내기 위해 이렇게 저미고 있어요. 마늘 향만 나오도록 넣었다가 바로 건져주면 돼요. 여기에 새우젓을 한 수저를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얘가 어, 조미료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새우젓을 그냥 넣으면 국물이 좀 텁텁해요. 그래서 이게 채망에다가 이 새우젓 맛만 우러나게 이렇게 해서 살짝 받쳐주세요. 간장으로 간을 해도 좋고요. 국간장이 없다 그러면 액젓 아무거나 좀 써주세요. 어, 한 밥수저로 한 세 수저 정도만.
너무 많이 넣으면 색깔이 특특하면 또 국물이 맑지가 않아서 좀 시각적으로 맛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띄어넣을 때 센 불에 놓지 말고 한 약불 정도에 놓고서 띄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쭉 늘어서 띄어서 넣으세요. 한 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덩어리채 들고 했더니 좀 커서 <laughs> 떼놓고 나눠서 띄어 넣을게요. 수제비가 다 들어갔으니까 이거 익는 동안 감자도 지금 넣으면요, 얇게 썰었기 때문에 뭉그러지지 않고 동시에 잘 익습니다. 이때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좋아요. 자, 감자와 어, 수제비가 좀 익을 동안 뚜껑을 좀 덮어 놓으세요. 자, 수제비가 투명하게 다 잘 익었지요? 이제 이때 호박 채 썬 걸 넣어주세요. 호박 채 썬 것을 미리 넣으면 얘가 뭉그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익었을 때 이렇게 호박을 넣고 한 소끔 끓여줘도 어, 좋아요. 호박을 넣고서 간을 한번 보세요. 새우젓과 액젓이 세수저가 들어가서 기본 간은 됐는데 조금 싱겁다 그러면 이런 굵은 소금 있죠? 요거를 조금 넣어주면 국물이 감칠맛도 나고 시원하고 아주 좋아요. 취향에 따라서 후추 좀 넣으면 더 얼큰하고 어, 특유의 시원한 수제비 맛을 볼 수 있겠지요. 호박도 다 익었다 싶으니까 이 깨, 여기 파를 좀 넣어주세요. 수제비가 다 돼가는데 예, 마지막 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반죽을 좀 미리 한 거 있거든요. 그래서 한 거는 쓰고 지금 반 거 한 것이 남았는데, 여러분도 혹시 수제비 좋아하시면 반죽을 이렇게 해놨다가 이런 팩봉지에 이렇게 납작하게 잘 해서 냉동 보관 바로 하세요. 그리고 이제 먹고 싶다 그러면 바로 내놓으면 이게 녹으면서 바로 반죽한 것처럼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 돼서 한번 떠봅니다.
자, 무덥고 조금 힘은 들지만 한번 이렇게 수제비해서 새로운 맛을, 새로운 맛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이 시원하고 참 좋습니다. 자, 수제비는 김치하고 딱 궁합이 맞죠. 수제비가 한번 드셔보세요 해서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